청산도 여행. 네, 저는 이번 청산도 여행은 완도 여객터미널에서 오십 분 정도 배를 타고 청산도로 출발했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터미널에서 확인하는 것이 좋겠지만 대략 한 시간 반마다 배편이 한 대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참, 요즘 배에 탑승할 때는 신분증이 필수인 거 아시죠? 주민등록등본 무인 발권기가 여객터미널에 있기는 하지만 배에 탑승하실 분들은 신분증을 꼭 다시 한번 체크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청산도에 와 있고요. 음, 열한 시 삼십 분에 그 청산도 여객터미널에서 그 배를 타고 한 오십 분 정도 들어왔거든요. 한, 어, 편도로 칠천칠백 원 정도 지불하고 들어왔고요. 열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열두 시 이십 분에 도착을 해서 지금 한 바퀴, 한 바퀴까지는 아니고 서편제 쪽까지 걸었다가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부녀회관 그런 데인데 제 앞에 이렇게 바다가 예쁘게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laughs> 네, 이렇게 있고 저는 음, 네 시 삼십 분에 나가는, 어, 배, 배를 타고 다시 완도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진짜 약간 조용한 동네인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일 박 하면서 이렇게 해안 도로를 이제 뭐 돌면서 그렇게 여유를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청산도는 사실 재작년인가 유채꽃 폈을 때 한번 다녀왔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유채꽃은 정말 많이 폈었지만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예쁜 바다를 마음껏 구경하지 못했다는 그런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갔을 때는 날씨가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비록 유채꽃은 없었지만 바다색이 너무 푸르르고 사람도 많이 없어서 진짜 뭔가 조용하고 개인적으로 뭐 힐링이 필요하고 그럴 때 이곳으로 떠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두 번 왔을 때마다 서편제 쪽만 보고 돌아갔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여기서 일 박도 해보고 반대편 해변에도 꼭 가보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서편제에서 바라본 바다의 모습은 진짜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냥 여기에서 책 한 권 읽고 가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서편제랑 이제 봄의 왈츠 촬영지랑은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여기에 오셨다면 봄의 왈츠 촬영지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도 하면 전복이 정말 유명하잖아요. 이왕 온 김에 전복도 한번 드셔보시고, 저는 집으로 돌아올 때 문어랑 전복을 가득 사서 다음날 몸보신을 했습니다. 제가 해산물을 진짜 좋아하는데 완도에 오니까 정말 각종 해산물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그것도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제주 바다 못지않은 그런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도 어, 유채꽃이 폈을 때 다시 한번 방문해 보고 싶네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